예, 안녕하십니까. 조혜연입니다. 어, 네. 이제부터 그 지난 이십 년간의 그 바둑 이론, 특히 일본에서 주로 나왔던 이론들을 모아가지고요. 제가 좀 분석을 해서 압축적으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일단은 어, 이론은 참 바-, 일본이 잘 돼 있거든요. 솔직히 제가 뭐 일본의 이론이 약간 구시대적인 거일 수도 있고 좀 오래된 것, 그리고 특히 최근에 인공지능 시대에 맞지 않는 거일 수도 있지만은 그래도 당시에 그 대기사들, 특히 조치훈 구단, 사카다 구단의 뭐 묘 같은 건요, 지금 읽어도 완전 배울 게 많습니다. 그 영감을 많이 주기 때문에 그 이전에 그 한 이십 년 어치의 그 예전 잡지들을 확보해가지고요. 저도 공부를 하고 그 중에 좀 괜찮은, 지금도 굉장히 시사점을 주는 이론들을 제가 공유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이건 조치훈 사부님의 강의예요. 저의 강의가 아니고 조치훈 사부님이 천구백구십오 년도 한창 전성기인 시절이거든요. 지금으로부터 벌써 이십 년 전인데 이제 조치훈 사부님은 이제 바둑을 둘 때 이제 본인의 이론이 이렇습니다. 자, 이기는 길을 간다. 이것이 조치훈 사부님의 바둑 이론이에요. 근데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이기는 길을 간다. 조치훈 사부님. 네, 초반 일찍부터 두기 거북한 바둑이 되는 수가 있습니다. 결정적 데미지를 받은 것이 아니라 하더라도 그런 짜증스러운 바둑은 흐름을 바꿔놓기가 여간 어려운 것이 아닙니다. 적당히 두고 있다가는 불리함이 더해져 중반에 가서는 고전을 면치 못합니다. 네, 이럴 때 생각할 것은 지금까지 두어온 배석을 새로운 구상으로서 충분히 활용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네, 불충분했던 돌의 능률이 새 활력을 발휘하도록 함으로써 상대 페이스를 허물어뜨리는 것입니다. 네, 야구 경기의 경우 선취점을 허용했다고 그 게임을 반드시 지라는 법은 없지 않습니까? 네, 바둑도 같은 이치입니다. 라고 조치훈 사부님 얘기를 하셨습니다. 네, 그러니까 조치훈 사부님께서 이 강좌를 통해서 하는 얘기는 첫 번째로 바둑이 좋지 않을 때 네, 옥쇄하지 않는다 이렇게 써 있어요. 이게 옥쇄하지 않는다는 건 이제 바둑이 지금 별로 안 좋고 유리하지 않고 좀 흐름이 답답하고 짜증이 나요. 그런데 그때 옥쇄하지 않는다. 즉 이제 바둑을 그냥 에이 뭐 한번 해보고 아님 말지 약간 던지자 이런 식의 바둑은 좋지 않다라고 조치훈 사부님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일 번 인내, 이 번 참고 기다리다, 뭐 비슷한 얘기죠. 네, 즉 옥쇄하지 않는다라는 얘기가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 이것이 장면도인데요. 이 바둑에서는 특징이 역끝내기로 승부를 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네, 이것은 이제 장면도인데요. 지금 백돌 차례입니다. 네, 흑이 이렇게 이어져 있고요.
네, 질문을 주시면 혹시 이제 대국에서 기, 어, 잘 이해가 안 된다 했을 때 기, 질문을 주시면 제가 생각하는 걸 말씀드리기로 하고요. 여기 참고도가 나와 있으면 참고도를 바탕으로 말씀을 드릴게요. 네, 지금 흑대마가 공격을 받아서 이렇게 이은 장면입니다. 지금 형세는 아주 팽팽한데 흑이 다소 두터운 바둑이에요. 흑이 다소 두텁고 백이 여기가 좀, 네, 불확실하죠. 네, 중앙에 백 세 점이 떠 있는 만큼 어디든 갈수에 두는 것이 상식이겠으나 지금은 그런 느린 동작을 하, 하고 있을 때가 아닙니다. 중앙은 눈을 딱 감고 다른 끈, 끈, 큰 끝내기를 찾아보고 싶습니다. 여러분도 이 국면에서 제일 큰 끝내기를 찾아보도록 합니다. 어째서 큰지 그 이유가 명확해야 하겠습니다. 라는 것이 지금 문제도인데요. 어떻게 좀 생각해 보셨어요? 어디 두고 싶으세요? 이 판상에서. 뭐 정확하게 안 찝으셔도 뭐 상변, 하변, 우변, 좌변 요렇게. 네, 저는 답을 봐버렸습니다만은
좌기 삼삼.
좌기 삼삼. 네, 좌기 삼삼. 좌기 삼삼이 네, 좌기 삼삼은 지금은 네, 급소가 형태 급소 아니라고 얘기를 합니다. 네, 일단 나와 있지는 않은데요. 일단 이 백의, 그러니까 조치훈 사부님이 생각하는 다음 한 수는요, 여기입니다. 여기를 두래요. 여기. 네, 굉장히 독특하죠. 역끝내기를 지금 함으로써 이제 승부를 결정 짓는다고 생각을 하시는데, 자, 왜 그런지 제가 알려드릴게요. 책을 <laughs> 읽었습니다. 보기보다 크다. 백일이 보기보다 큰 끝내기였습니다. 더군, 더군다나 실리만 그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뒤에 전개될 역전 드라마의 발단이 되었던 것입니다. 흑이 여기를 뒀을 때요. 흑이 여기를 뒀을 때 여기를 두래요. 여기. 네, 한편 이 흑, 흑 이입니다만 흑 이는 하변 백에 육박하면서 다음 흑 백이 만약 손을 빼면은 요렇게 공격을 한다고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다음 흑 A의 공격을 준비한 수로 백삼, 즉 요 여기의 보강은 네, 생략할 수 없습니다. 타개의 승부를 건다지만 이런 데서 손을 뺀다는 것은 말이 안 됩니다. 네, 그 다음에 계속해서 해설을 들어갈게요. 이 수가 커 보이지만 백, 하변 백일이 커 보일지도 모릅니다만 하긴 네, 중앙에 도움을 주는 건 사실이니까요. 하지만 이, 삼, 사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한 칸 뛰면 안 되니까 받아야 되겠죠? 그러면 여기서 흑이 정리하는 방법이요. 밀고 막을 때 이렇게 붙인다고 합니다. 붙이고요.
이렇게 정리를 하면 네, 다음에, 다음에 이제 여기 두면은 이제 죽잖아요. 이 백이 한 수 차이로 죽기 때문에 여기를 지켜야 됩니다. 네, 뭐 단수 치고 지키겠죠? 단수 치고 지키면 나중에 단수 치고 백이 메꾸고 이렇게까지 선수가 됩니다. 선수가 되기 때문에 네, 이게 역끝내기로, 역끝내기가 값어치가 곱하기 이, 두 배의 가치가 있다는 점을 감안하면 여기서 이거 두면 지금 패감이 많으니까 또 이렇게 버틴다고 하네요. 네, 이렇게 진행이 되는데요. 이 외길입니다. 요렇게 이것도 이, 이렇게 두면 안 되죠. 이렇게 둬야 되죠. 왜냐면 패가 났을 때 이 패를 나중에 패를 졌을 때를 대비해서 여기보다는 이렇게 두는 것이 이렇게 맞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패가 난다는 건 아시겠죠? 네, 여기 이렇게 잡았을 때 나중에 패가 나면 이렇게 흑이 따냈을 때 백이 손해를 본다. 이런 의미입니다. 네, 여기를 두고요. 네, 이것은 역끝내기인 관계로 숫자로 환산하면 후수 이십 집이 넘는 큰 끝내기입니다. 또한 흑이 이, 이 돌을 잡은 것이 플러스 알파입니다. 이 돌을 잡음으로써 흑이 엄청나게 두터워졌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네, 실전 삼 도. 네, 그래서 이 수가 역끝내기 열 집 이상, 즉 이제 후수 끝내기로 감안하더라도 이십 집이 넘는 엄청 큰 자리다. 네, 이렇게 조치훈 사부님 얘기하고 이, 계시고요. 그래서 여기를 두고요. 이렇게 진행을 하고, 네, 실전 진행이 아니라 만약에 흑시라도 흑이 이런 식으로 둬서 이 백을 공략을 한다면 이때는 이렇게 돌아갑니다. 이렇게 두시고 받을 때 네, 이렇게 두어서 따로 국밥으로 예, 덜을, 덜을 떨어뜨려 놓으라는 얘기랑 일맥상통하는데요. 여기는 여기대로 집을 챙기고 살고 여긴 여기대로 따로 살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네, 그래서 이제 실전 진행. 실전은 이제 여기를 뒀고요. 백이 지켜두었을 때, 네, 이렇게 좀 백한테 아픈 자리를 두었다고 합니다. 이게 실전 진행이고요. 네, 흑 일, 삼은 당연하며 이렇게 집을 벌어들이면서 백의 어설픔을 노립니다. 네, 너무 냉정하게 말씀하셨는데 <laughs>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이렇게 두고 흑이 네, 이 장면에서 여기를 뒀는데요. 이 수가 조치훈 사부님이 엄청 칭찬하신 한 수예요. 네, 흑 오는, 이게 흑 오이다마는 이것은 두터운 공격으로 일견 발이 느린 것 같지만 이런 수가 뒤에 가서는 빛을 봅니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네, 그래서 여기서 조치훈 사부님이 어떻게 타개를 했냐면은 여기를 밀고요.
네, 이렇게 두고 이렇게 타개를 하셨네요. 네, 저도 좀 배우는 바가 엄청 많습니다. 근데 이렇게 타개하신 이유가 있다라고 나중에 설명을 해요. 왜냐면 이렇게 두면서 귀의 맛을 노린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네, 타개를 하지만 또 그 다음에 후속수단까지 보는 수법이죠. 네, 지금은 이렇게 진행을 하고요. 그러나, 그러나 여기서 흑이 잘못된 것 같습니다. 여기서 흑이 여기를 두었는데 이렇게 내려서게 되어서는 형세 호전을 확신했습니다. 네, 흑에 별로 악수가 있었던 것도 아닌데 그렇다면 우상귀에서 역끝내기를 하는 시점에서 이미 백이 나은 국면이었던 것 같습니다. 끝내기 승부인 경우 패착을 확실히 지적하기 어려운 경우가 있습니다. 본국도 그런 케이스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지금 여기서는 이미 백이 좀 괜찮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네요. 네, 다시 돌아가서 네, 조치훈 서부님의 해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네, 다소 네, 난해하더라도 이제 아, 이 대기사들은 이렇게 생각하는구나 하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제가 보더라도 조금 어려운 강좌인데요. 그래도 예, 지속적으로 이런 강좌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강좌들을 제가 좀 네, 저도 공부할 겸 해서 보여드립니다. 일단 조치훈 사부님 말씀으로는 상대가 여기를 뒀다고 해서 여기 젖히는 자리가 크니까 이렇게 두면 절대로 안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를 붙여서 이런 식으로 네, 백이 끊겨버리면 양쪽이 신경 쓰이고 이런 바둑은 백이 이길 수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네, 이런 경우에는 조치훈 사부님이 두더라도 둘 중에 하나는 백이 잡힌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자리가 좋은 자리고요. 그 다음에 흑이 여기 둔 수도 좋은 수. 예를 들어서 흑이 여기를 두면요, 예, 집으로는 큰 자리인데 막아가지고 이렇게 꽉꽉 풀어 막으면 백이 중앙에서 집도 지으면서 동시에 이제 안정도 꾀하는 거니까는 이렇게 되면은 흑의 실패다, 이렇게 얘기를 하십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그래서 이것은 필연이고요. 이런 식으로 쭉 진행을 했고, 네, 이렇게 보면은 이제 고수들은 이 애매한 바둑을 잘 닦는 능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이거 저한테도 어려운 스킬인데요. 여기서 흑이 한 칸 쪘을 때 이거 막는 수도 안 좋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거 막아버리면 이런 식으로 또 끊겨가지고요. 이런 식으로 차단을 당해버리면 네, 또 백이 엷어지면서 백이 좋지 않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분단당해서 위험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이 백조차도 A, B, C 이런 식으로 파워가 돼서 아직 못 살아있는 국면이다. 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막아야 되고요, 백은.
요렇게 진행을 했고, 여기서 흑이 이렇게 둬도 이렇게 이어지면은 흑이 여기를 두더라도 선수가 아니기 때문에 어차피 백이 좀 좋다. 네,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여기를 두지를 못하고 흑이 여기를 뒀고요. 실전에 요렇게 빠졌습니다. 네, 이기는 길을 가고 계시죠. 그 다음에 실전 진행 좀 보시면은요. 실전에 흑이 여기를 뒀고요. 백이 이제 여기를 두어서 이제 드디어 집, 수를 내려갑니다. 네, 아까 전에 이거 밀 때부터 어, 네, 염두에 두던 이제 맛이죠. 네, 요렇게 진행이 됐는데요. 이제 여기 써있는 바에 의하면 네, 흑 입장에서는 조금 불리하기 때문에 저기 귀를 지킬 그 시간적 여유가 없었다고 합니다. 네, 근데 조치훈 사부님 생각으로는 귀에 다소의 맛은 있으나 이에 구애되지 않고 구애되지 않고 그러니까 맛은 있지만 굳이 수를 내지 않았다는 얘기죠. 좋으니까요. 흑이 이렇게 끝내기를 했을 때요. 네, 흑이 끝내기를 하고요. 네, 여기서 여기서 다음 한 수 저 귀에 안 두셨습니다. 어디 두셨을까요? 네, 이 수만 보시고 네, 이 강의는 일단 일 차적으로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한 수 어딜까요? 끝내기 문제입니다. 저기 귀는 아니고요, 참고로. 조치훈 서부님의 다음 한 수. 네, 찍으셔도 되고 아니면 뭐 틀리셔도 되고요. 큰 자리가 한 두 군데 보이는데요.
좌변이 크지 않을까요?
좌변이 크죠? 정답. 여기 두셨습니다. 네, 여기가 반상 최대의 큰 자리로서 여기를 두었을 때 비로소 승리를 확신했고 아마 실제로 이 바둑이 백이 이겼습니다. 네, 이게 조치훈 사부님 직접 두신 바둑인데 아마 상대분이 안 나온 걸로 봐서 이 상대분이 굉장한 대기사였던 것 같아요. 상대분을 배려하느라 안 두셨는데 아마 그 조치훈 사부님 이 바둑 이기셨습니다. 그런데 이제 조치훈 구단께서 보시는 이 바둑의 승착은 바로 이수라고 하네요. 이러, 이 역끝내기를 함, 하고 여기를 타개하면서 이 바둑은 승리를 가져올 수 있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네, 어떠셨어요? 이 강좌가 너무 어려우십니까? 예. 예전에 바둑세계에서 나오는 이 엄청나게 옛날 책인데요. 지금 우리 창고에 이십 년 어치를 확보를 한 상태입니다. 근데 이제 이런 책은 누군가는 버릴 수도 있겠지만요. 잘 발굴해 보면은 이렇게 좋은 강좌들이 있어요. 요런 것도 뭐 조치훈 사부님의 정석 강좌 이런 게 많기 때문에 지금 봐도 재밌거든요. 지금 봐도 재밌어서 제가 조금씩 어, 제, 저도 공부를 하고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예, 아무래도
나 옛날 책 다, 다 괜히 줬나?
그쵸.
저번에 저번에 누가 그 그러더라고. 인공지능이 예전에는 사람 같지 않은 수로 막 독서는.
예, 예. 그쵸.